좋아요, 구독!
8시 31분 지나고 있습니다. 개장까지 29분 정도 남았죠. 오늘도 센티멘탈, 펀더멘탈 한 종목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센티멘탈로는 GS건설, 그리고 펀더멘탈로는 SK이노베이션입니다. 자, 둘 다 되게 무거운 주식들이에요. 그래서 되게 무거운 주식이고 저평가된 주식인데 GS건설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GS건설 제가 센티멘탈로 가져온 이유는 저평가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건설주는 사실은 분위기 좋을 때만 단기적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경향이 계속적으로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좀 분위기 좋을 때만 보시고 분위기 나쁠 때는 안 보셔도 괜찮은 이런 주식이라 제가 가져왔고요. 차트를 먼저 보시면 건설주 중에서는 제일 현찮습니다. 제일 밑에 있죠. 연초 대비해가지고 계속적으로 지금 수익률이 별로 안 좋습니다. 현대건설 빨간 표로 돼 있는, 빨간 선으로 돼 있는데 이게 그나마 낮고, 그다음에 dl이앤씨 최근에 저희가 얘기했었죠. dl이앤씨 그리고 대우건설, GS건설 순으로 GS건설이 사고도 좀 났었고 그래가지고 조금 이슈가 있었습니다. 자, 최근에 리포트가 나왔죠. 대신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왔는데 제목을 보시면은 한 번에 딱 들어옵니다. 신사업 이쪽에 기대를 많이 거는 거예요. 신사업 약진 앞으로 이런 리포트를 냈어요. 그래서 어떤 신사업이냐 보면은 베트남에서 이쪽에서 신사업의 매출 기여나 영업이익 기여도가 앞으로 급격하게 늘 거다 이런 거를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1분기 실적은 뭐 그냥 그저 그럭저럭 나온 거예요. 추정치 컨센서스에 모두 부합을 했다. 이 정도로만 이제 인식을 하시면 되고, 최근에 보면은 신사업 얘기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 비중으로도 22년 대비해가지고 약간 올랐고, 매출 총이익, 그러니까 벌어들이는 돈이죠. 그러니까 원가 빼고 매출 총이익 기준으로는 22년에는 11% 정도 했는데 이제 두 배로 올라가는 거예요. 22% 선까지 올라간다. 그러니까 매출 기여도도 조금 올라가지만 이익 기여도는 훨씬 더 많이 올라가겠다. 이런 얘기고, 주로 이제 베트남에서 하는 개발 사업 이쪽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추가 수주를 3천억 더 할 거고, 그리고 GS 이니마라고 해가지고 이쪽도 추가 수주를 1조 원 정도 중동에서 할 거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베트남이나 중동 이쪽에서 추가 수주가 있기 때문에 주택 쪽에서 약간 지지부진한 그런 것도 있고 사고도 있지만은 결국은 모멘텀은 해외 쪽을 지금 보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최근에 주가를 보시면 아주 시원찮습니다. 계속 내려가면 올려놓고 올라가면 내려놓고 이렇게 하고 있죠. 그렇지만은 하단은 유지는 되고 있다. 이런 점을 유의를 하시면서 최근까지 지수가 코스피나 코스닥 이렇게 많이 올라온 상황에서는 하단 걱정을 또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하단이 조금 탄탄한 그런 이제 GS건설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그렇게 크게 사는 건 없는데 어제 외국인하고 기관의 매수가 드디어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을 이렇게 잡아봤고요. value band로 보면 역사적 밴드로는 하단입니다. 그러니까 건설주 시장에서 안 보는 거예요. 건설주 뭐 크게 뭐 있겠느냐. 왜? 주택 쪽을 많이 한다 이런 인식이 상당히 강하고 그게 또 사실이었기 때문에 많이 안 보는 거죠. 그러나 GS건설 같이 이렇게 외국 쪽에서 신사업으로 기여도가 좀 높아진다라고 하면은 뭐 약간씩 이제 봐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이제 골라온 거고요. 목표 주가율 좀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목표 주가율, 뭐 주가도 옆으로 기고 있고 목표 주가 괴리율도 크게 오르락내리락은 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지만은 현저한 저평가 상태에 있기는 하기 때문에 목표 주가 괴리율을 37%까지 아직은 유지가 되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사실은 목표 주가를 많이 내렸어야 되는데 애널리스트들이 안 내려오는 거예요. 왜? 저평가가 있기 때문에 뭐 아무리 건설 업종이 나쁘다고는 해도 저평가 상태는 이제 그거는 인정을 하겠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37%의 괴리율을 보이고 있는 GS건설 오늘 센티멘탈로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다음 펀더멘탈 이제 말씀을 드려야죠. 펀더멘탈 쪽으로는 오늘 SK이노베이션입니다. 잠시 후에 제가 어제 관련된 뉴스가 좀 나온 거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는데 그 이전에 1분기 실적부터 좀 잠깐 보시면 1분기 실적이 영업이익이 3,750억 나왔네요. 그런데 시장 눈높이보다 59%나 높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주로 정유 부분, 이 고유 부분이잖아요. 이쪽에서 기름을 많이 파니까 정유 부분에서 재고평가 이익 이게 조금 늘어나면서 이제 이익이 많이 늘어난 거죠, 생각보다. 신한투자증권에서도 리포트를 이제 최근에 냈는데 1분기는 어차피 상회를 한 거고 배터리 적자는 낮다. 그렇지만 이게 두 번째 줄이 중요하죠. 이 신한투자에서는 2분기부터 배터리 부문이 흑자로 전환할 거다. 마침내 이제 SK온에서 흑자로 전환할 거다. 이런 얘기를 이제 하는 거예요. 미국에서 이제 보조금 주는 거 있잖아요. 그런 영향도 있을 거고 아무래도 LG그룹한테 주는 그런 페널티, 로열티 이거에 대해서도 1분기에 다 이제 계산이 됐기 때문에 2분기부터는 적정하게 지금 나오기 시작할 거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고 따라서 SK온 관련된 할인 요인, 디스카운트 요인이 점차적으로 없어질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SK온 쪽에서 이익 전망이 좀 좋아지다 보니까 무슨 현상이 있습니까?
투자자들이 마침내 붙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관련 뉴스를 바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최근에 나온 뉴스 중에 하나는 우리나라 MBK 파트너스라고 하는 동북아에서 아주 가장 큰 이제 사모 펀드 중에 하나인 회사잖아요. 이 회사가 미국하고 중국 이 대형 투자가들하고 같이 해가지고 거의 1조 5천억 원 이 투자를 SK온한테 한다. 이런 거를 이제 뉴스가 나오니까 공시로 나왔어요. 일단은 협상을 하는 것 같은 공시를 내보낸 게 맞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SK온의 그 증자나 이런 일정들도 불확실했었는데 여기 보시면 투자자들은 상장을 최우선적으로 추진한다. 그리고 대주주가 팔면 drag along, 그러니까 대주주가 지분 팔 때 자기들 지분도 같이 팔겠다. 그런 조항을 넣어서 관철시키려고 지금 이제 막판 조율을 하고 있나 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자금들이 들어오면 SK온 배터리 공장의 미국 공장 증설 투자 자금은 이제 쓰일 것 같은데 계속적으로 이제 이익도 좀 나면서 선순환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아주 중요한 뉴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SK 이노베이션을 펀더멘탈 주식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주가는 뭐 지지부진했죠. 그래서 주가가 원유 가격 올라갈 때는 좀 올랐다가 원유 가격 좀 내려가면 좀 내려왔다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보니까 뭐 크게 사자로 들어오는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빈집이라는 얘기예요. 2차 전지 관련주 중에서 여기같이 빈집이 없습니다. 역사적 밴드로 보셔도 가장 하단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방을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주식입니다. 마지막으로 목표 주가 괴리를 이제 터치를 해드리면 하방도 뭐 탄탄하지만은 그래도 정유 쪽에서 돈을 좀 벌어내고 있기 때문에 목표 주가 괴리율은 32%나 됩니다. 그러니까 SK온의 디스카운트 요인이 좀 사라진다라고 하면 SK이노베이션, 2차 전지 배터리 셀 업체 중에서도 가장 싸고 양극재, 음극재에 비할 바가 아닐 정도로 너무너무 저렴한 주식이기 때문에 오늘은 펀더멘탈로 주식으로 SK이노베이션, 그래서 센티멘탈로 GS건설, 펀더멘탈로 SK이노베이션 말씀드렸습니다.